육십칠 번 장문 보겠습니다.
我相信得出什么样的结论？我赞同，我同意。
예, 그래서 相信, 뭐 坚信 이런 표현 쓸 수 있고요. 그래서 坚信이라고 하면 相信보다 더 굳게 믿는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得出结论 하면 어떤 결론을 내리다. 네, 得出什么什么的结论 하면은 어떤 결과를 얻다 내리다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 그다음에 赞同 동의 외에도 我支持什么什么的观点 그래서 어떤 것에 동의하다, 어떤 관점을 지지하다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어요. 그 밑에 예문 보시면
很多人问教师和学生能不能成为朋友？我相信教师和学生当然可以成为朋友，可以跳出一般朋友的定义，成为心灵的沟通者。
예, 그래서 많은 사람이 묻는다. 학생과 이제 교사 사이에 친구가 될 수 있느냐고. 근데 나는 믿는다라는 거죠. 교사와 학생들은 물론 친구가 될 수 있고, 跳出什么什么的定义 어떠한 정의를 뛰어넘는다는 거죠. 그리고 이러한 일반적 그 정의의 친구를 뛰어넘어서, 일반적인 친구의 정의를 뛰어넘어서 成为心灵的沟通者, 어, 그래서 영혼의 어떤 소통자, 서로 뭐 영혼의 메이트도 될 수 있다라고 믿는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很多人认为网络利大于弊，我也同意、赞成、支持这种观点。
음, 그쵸. 그래서 나는 利가 大于弊인 거잖아요. 그래서 利가 이제 그 이익이 이제 피해보다 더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인터넷에 여러 가지 부작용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인터넷이 주는 순기능이 역기능보다 더 좋, 많다고 생각을 한다. 그리고 많다고 많은 사람들이 여긴다. 그리고 나 역시 이러한 관점에 동의한다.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장문하신 거 보면 很多人
很多人很多人认为，虽然速度会比较慢，呃，教师不能揠苗助长，而应该按照一定的步骤提高学生的水平。
음, 음, 음,
那么我完全同意这种想法。这个地方稍微修改一下。
네, 음,
首先，呃，很多人认为学生虽然呃这个速度慢的话是学生的速度，学学生进步速度会比较慢啊。
음,
然后但是嗯，但教师不能揠苗助长，这个的逻逻辑关系是一个转折啊，而应该按照一定的步骤，然后这个地方加一个修饰比较好，循序渐进的来提高学生的水平啊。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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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我完全同意这种想法，这想法도 이왕이면 음, 으로 바꾸는 게 좋겠죠.
嗯，观点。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일단 很多人이 认为 이런 두 번 쓰신 거 빼시고, 그래서 누가 이제 학습 속도가 이제 비교적 느린지 이 부분이 나와야 되는 거죠. 그래서 虽然 예, 但 이 구조 쓰시고 学生的进步速度 아니면 学生进步速度会比较慢 비록 늦을지라도 但 예, 역접 就是不能揠苗助长 이제 억지로 빠르게 할 수는 없다는 거죠. 而应该按照一定的步骤 그래서 이 按照一定的步骤 나왔으니까 일정한 단계를 거쳐서 일정한 단계에 따라서 提高学生的水平 우리나라 말로는 말이 되는데 중국에서 이게 조금 허전해요. 그래서 이러이러한 순서에 따른다는 말이 나왔으니까 점진적으로 학생의 수준을 높여준다라고 해야 조금 더 문장이 완성된 느낌이 된다. 그래서 循序渐进的提高学生的水平 하시면 되겠고요. 나는 완전히 이런 그 관점에 동의한다. 그러니까 내 생각을 주관적인 생각을 말할 땐 想法를 쓰시면 되는데요. 다른 사람의 의견에 어, 동의한다라고 할 때는 그 사람의 想法보다는 观点 예, 예, 라고 하시는 게 더 정확하겠어요.